이거 되게 반응 좋잖아요. 세라카라 캐시.
현장가로 올려드릴게요.
근데 오늘 이거 꼭 누가 해. 왜냐면 오늘 현장가로 조정해준대, 용가리가. 어. 하실장이 현장가 조정해주신대요. 이거는 그냥 칠칠까지 입으셔도 돼요. 나그랑이라서. 뒤에가 약간 세미예요. 너무 막 과한 세라가 아니라 여러분 부담이 안 가요. 여기가 또 너무 이렇게 크면 좀.
어? 아이고, 콩맘님.
어머, 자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어스타일 바뀌셨.
헤어스타일 바뀌셨.
아, 역시 우리 칠십 년도 역시 친구는 달라.
이렇게 다 또 알아봐 주시니까.
내 머리 스타일을 바로 그래 이렇게 좀 했잖아 이렇게. 어?
그러니까 또 상금 노하우로 가격 낮춰드리죠, 제가.
<laughs> 오 진짜?
네.
들었어 콩마님? 하실장이 상급 노하우로 가격 낮춰준대. 사장님 헤어스타일 바로 딱 픽스하셨다고. 꼬꼬미님 콩맘 안녕. 응? 둘이 아는 사이야? 콩맘 안녕 그러는데? 어떻게 되는 거지? 응? 설마 포항 사람들 아니 콩마님은 포항 아닌데 경기도인데. <laughs> 어 맞아, 우리 근처지.
콩맘님도 저희 근처시네.
삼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맨날 못 만나. 자, 지금 보시면 뒤가 약간 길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 띠어리 스타일이랑 약간 다르죠. 띠어리는 좀 뒤쪽이 지금 보면 밑단이요. 앞뒤가 같으면서 이게 약간 스텐카라 스타일의 플랫화 되어 있는 느낌이라면 지금 요 타임 캐시 어 요거 어? 어. <laughs> 어 요거는 뒤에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잖아요, 여러분. 이게 되게 어려 보이는 스타일이거든. 그리고 카라가 조금 더 와이드하죠.
아, <laughs> 인사했는데 님이, 님이 빠지신 거구나.
얼굴이 작아 보여. 응? 아 진짜? 우리는 인사성들이 봐. 인사하다가 거의 삼십 분 가잖아 서로. 어? 나를 봐. 인사 그만해 이제. <laughs> 어 플랫 칼라라 카라가 좀 크죠 얘보다. 어 이러면은 조금 얼굴이 작아 보여 여러분. 어 얼결, 얼굴 소멸룩 코트야 얘는.
이렇게 같이 들고 있으면 사람들 헷갈리실 거예요.
어 그럼 얘로 얘, 얘 보여줄게. 마지막에 역시 말을 들어야 돼.
한 명씩 다 잘못 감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하실장님 말을 들어야 돼. 어, 잘못 따오면 큰일 나. 이거 삼십 번이에요 여러분. 지금 띄워드렸죠? 그리고 이거는 약간 블루빛이 감도는 그레이입니다. 블루빛이.
원래 스튜디오에서 이십사만 칠천 원이었잖아요.
가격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이십사만 칠천 원에 판매가 했는데 오늘 하시는 분들은 다 이십이만 원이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엄청 가벼워요. 얘는 조금 도톰하다고 하면 띠어리 스타일은 얘는 좀 되게 가벼워요. 안 입...
콩맘님께서도 보고 싶으신 품목 있으시면은 여러분 말씀해 주시고.
음, 들었죠? 품목을 말씀하세요. 여기 종류가 되게 많으니까. 이거는 좀 이렇게 뒤가 길어. 살짝. 어. 엄청 가벼워. 제가 입었을 때 와 이건 너무 가볍다는 느낌 있죠? 그거야.
<laughs> 현장가, 현장가로 구매하셨습니다.
어, 현장가로 보면 너무 좋지.
<clears throat>
이십이만 원.
어, 어, 어. 감사합니다. 자, 요게 그렇고요.
아, 선영님 후리지아, 아, 러브님. <laughs>
러브님이야, 러브님. 어, 여기 닉네임 바꿔서 들어와서 그래.
모르시는 분이 없어요.
음. 이거 케네스 레이디 이건 없어요? 십이만 원? 아이고.
저거를
이거 되게 완전 득템인데 자기들? 여기 카라 이 라인 좀 봐봐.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칠칠까지 입으시면 돼요. 육육인데 크게 나왔어요. 네, 가슴 단면 오십팔 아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알파카 캣인데.
두꺼워요. 그쵸? 이거 딱 봐도 알파카 캐시라 캐시가 너무 좋잖아요.
알파카 캐시.
어, 근데 어떻게 이게 너무 싸게 받나 내가? 그래 그러면 십팔만 원으로 하자. <laughs> 너무 싸서 의심하시는 거 아니죠? 네. 자, 그리고 그 우리 저번에 권난이님 사셨던 것처럼 그런 스타일인데 요거 요게 구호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이십오 번 혹시 등록하실 수 있어요? 네. 이십오 번 이거 한 장밖에 없어요 이제. 그때 이거를 누구지? 손미희님인가 누가 사시고 하나 남았어요. 십삼만 구천 원.
아, 스트랩 구호죠, 저거.
이게 구호 스타일인데 여기가 스티치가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호시 스티치라고 하죠. 요렇게 어, 스티치가 이렇게 란, 어, 라인이 싹 들어가 있고 거의 하프 코트 같이 힙을 좀 많이 덮는 기장인데 음.
인기 엄청 많아요. <clears throat>
포인트는 포켓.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다 이렇게 호시 작업을 해놨어요. 허리 라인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슬림하고 키가 조금 있는 분들도 괜찮고요. 가슴 단면만 재드릴게요. 가슴 단면. 우리는 여기 호수보다 가단에 집중해야 돼. 가단 오십이에요. 오십.
너무 짧다.
어, 사이즈 아주 좋네요. 그리고 컬러도 되게 고급스러운, 어, 딥한 그레이인데 아주 먹색도 아니면서 다크 그레이여갖고 여러분 요런 거는 어, 얼굴이 좀 환해 보이잖아. 오히려 겨울에는 블랙들을 많이 입으시기 때문에 지금 이거 레더 팬츠하고도 어울려. 이거 레더 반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돼요. 그리고 부츠 신고. 내가 지금 여기 청바지 입은 거 같아, 자기들. 어, 이렇게 해도 돼. 청바지에 그냥 입은 거야. <laughs> 어? 가격 진짜 너무 착하죠. 십사만 구천 원이면 거의 뭐 우리 트렌치 가격에서도 한 팔만 원 빠지는 것 같은데. 어, 어.
그쵸.
원단은 너무 좋지 뭐. 음. 원단 혼용률은요. 캐시미어가 십오 퍼센트나 들어가 있고요. 모가 팔십오 퍼센트. 어, 어.
칠십오.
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가 아니라 여러분 십오 퍼센트. 어. 지금 가단 오십인데 제가 입어보니까 육십육 고객님까지 입으시면 딱 좋으세요. 육십육 고객님까지. 속에 약간 도톰한 거 생각해서 암홀이랑 우리 엄마들은 팔이 조금 있잖아. 허리 가늘어도. 그래서 육십육 고객님까지 이거는 입으시면 좋고, 어, 가격이 이십오 번 십삼만 구천 원. 가격 너무 사랑스러운 가격입니다. 진짜. 네. 그리고 이게 하나 좀 더 진한 게 있어요, 지금. 얘도 캐시가 들어갔네요, 원단이 딱 보니까. 안에도 이렇게 안주머니까지 딱 되어 있는데 이거는 조금 더 도톰해요. 두꺼워요. 예.
등록이 안 돼 있죠.
가격이 얘는 등록이 안 돼 있고, 사장님 요거 세 개만 가격 좀. 예. 저기 사장님한테 가서 내가. 어? 여기 뜨시면 가격이 <laughs> 어, 나 여기 뜨면 가격 올라가, 자기들. 지금 사야 된다고. 알아? 이것도 신상이에요, 오늘.
싸게 주세요.
요거 아까 입어봐드린 거. <clears throat> 코코아색이랑 두 컬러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얘가 정말 메인인 것 같아요. 이 하프. 데코 하프.
음, 어디 거예요?
삼십삼 번. 이렇게 해갖고 허리 묶는 거.
이거가 구마이.
이런 스타일 없었잖아, 계속 우리가. 허리 묶는 스타일이 없었잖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쁘죠? 원단, 이,
요거 방금 자켓 가격
예. 가격 좋게 드린대요, 저거. 저거 한 장밖에 없어요. 한 장. 그쵸, 이거 한 장. 이거는 아까 그거랑 좀 달라요. 포켓이 뚜껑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어, 그냥 위로 집어넣을 수 있고 밑단이 이렇게 굴려져 있어요. 지금 여기는 직접 다 옷을 제작하는 곳이라서 여러분들한테 가격을 정말 좋게 드릴 수 있고요. 그 막 동대문에서는 제평 그러면 막 고객님들이 다 조, 막 비싼데 좋은데 막 이러잖아요. 지금 그런데 도매가로 그냥 여러분이 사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브랜드도 제품이 다 정로스예요, 여러분. 음, 그래서 제품 너무 다 좋다고요. 받으신 분들이 이미 채팅들이 어, 화면보다 훨씬 좋다고 다 얘기하시니까. 가슴 단면 요거는 오십사나 나와요. 그래서 네, 칠십칠까지 입으시면 돼요.
올려드렸어요.
제가 요거 자, 자켓 좀 싹 걸쳐볼게요, 여러분.
빼도 되나?
어? 온라인이 어, 너무 예쁘고 오늘 채팅을 정말 많이 받았어. 어, 사장님 이거 가격 정말 대비 너무 좋다고. 아이고, 십팔만 구천 원이야, 여러분. 근데 원단의 두께감은 굉장히 도톰해서 코트 원단이에요. 어, 칠칠이신 분 입으셔도 칠칠이신 분들 이런 자켓 구하기 힘드시죠? 봐봐요. 제가 입은 거. 가당 오십사 나온단 말이지.
한 장 있어요. 한 장.
한 장밖에 없어. 근데 오인 제가 입었을 때도 오버핏으로 입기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소매 안쪽에도 안감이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이거 중요해요. 왜냐하면 겨울에 우리가 스웨터를 많이 입기 때문에 밀리지 않아요. 이게 있으면. 이런 원단은 마찰 때문에 밀리는 경우들이 있거든. 안감에 소매 안까지 우라를 다 통으로 넣어줬어요. 그 작업만 해도 지금 이게 어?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 일인데 핸드메이드잖아. 핸드메이드 자켓이야. 근데 자켓 개념이 아니고 코트 개념으로 보세요.
이거는
코트 개념 되게 도톰합니다. 음, 코트 개념을 보세요. 지금 다 이거는 여기 직접 이거 만드신 우리 사장님이 다 울하고 캐시온방에 원단만 쓰셨다고 하기 때문에 원단 믿고 사시고 너무 좋아요.
이건 어디 건가요?
지금 여기 받아보신 고객님들이죠. 아, 라벨 작업 전에 받은 거 티가 난다고.
네, 알겠습니다.
다 라벨 작업 하나도 안 했어. 십팔만 구천 원. 이 두께감이 이래요.
파인?
완전 따뜻합니다. 칠십칠, 칠십칠까지. 가단 오십사. 어, 우라 있으면 편하죠. 어, 우라 있으면 편하죠. 소매 안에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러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 우리 모니카 라이브 고객님들이 직장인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옷들이 많아요. 여기.
한 장 있네요.
그냥 유행 안 타면서 심플하면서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올해 신상을 도매가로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주문하는 거를 한 공장에 네 장, 세네 장.
예.
세네 장.
어디 가셔도 이 가격에는 절대 절대 네버 못 사십니다. 우리가 또 거기서 더 여기서 조정해서 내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지금 너무 좋다. 음. 가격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제 이건가요? 사장님? 이거? 어.
이거는 제가 가격
이거 봐봐요, 여러분. 또 이쁜 거 하나 있지.
맞춰드릴 수 있는데
색깔 너무 예쁘죠? teal blue, 청록색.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탈부착이 돼. 올해 이렇게 니트 카라가 위에 덮어갖고 이중 카라로 two-way 스타일로 나온 게 되게 많아, 옷들이 보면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이걸 떼면은 그냥 일반 플랫 카라로 입으시고 요걸 붙이시면 어, 요런 느낌으로 또 연출이. 색깔 너무 예쁘죠?
저거는 수량이 많지 않거든요.
<laughs> 어, 이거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너무 예쁜데? 어, 이거 사이즈 좀 재볼게요. 잠깐.
딱 세 장 있고요.
세 장밖에 없대요.
네.
그리고 양 앞뒤 속안의 안감과 겉감이 서로 다른 컬러로 맞붙여서 핸드메이드 작업을 한 거예요. 이중지예요.
망고파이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망고파이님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중지로 만드는 게 또 작업이 손이 많이 가잖아요, 여러분. 핸드메이드는 말 그대로 핸드메이드이기 때문에 손작업이 많이 가면 돈이 가격이 올라가요. 가단 오십육이에요. 가단 오십육, 여러분.
세 장 있어요, 세 장 저거.
세 장 있습니다. 사십일 번. 그래서 이거 오늘 세일가로 얼마냐면 십구만 칠천 원이요.
저거보단 더 싸게 드리는 거죠.
어, 다 캐시온방입니다. 안감 좀 한번 봅시다. 안감. 아, 이건 되게 심플하고 귀엽. 어머, 어떡해. 이거 약간 미국 스타일이야. 어떡해. 어, 어, 감사합니다.
네, 두 장 남았어요, 저거는.
이거 봐봐. 여기 핑크라인 보여요? 너무 예쁘지? 어떻게 나 이거 뒤집어서 입고 다닐까? <laughs> 너무 예쁜데. 이거, 이거 띄었다 붙였다야. 어, 니트 카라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고.
시스템, 시스템 정로스.
어, 어우, 정로스요.
그리고 소매 안쪽까지 이만큼이 안감이 들어가 있고요. 보세요. 저 지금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 여러분?
정, 어? 정로스?
봐봐, 자기들. 아, 내가 오늘 블랙 입고 오길 잘했어. 블랙이 다 잘 어울려. 어떡해?
이건 두 장밖에 없어.
두 장이요?
아, 저건 두 장밖에 없어요?
시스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미 물건은 고객들이 받아보셨기 때문에 내가 말하면 입이 아파. 진짜 자기들. 응?
소매 부분 보여드릴게요. 소매 부분. 요렇게, 요렇게. 그냥 사시면 돼요. 아, 진짜 이거는 후리지아님 뿐이 아니라 음, 받으신 분들의 채팅이 다 너무 감동이라고. 동그랑땡님도 받아보시고 옷 좋다고. 지금 감기 걸려서 오늘 못 들어와서 속상할 거예요. 지금 보면은 바깥쪽은 아주 깔끔한 청록빛이 나는 teal blue에다가 안쪽에는 약간 아쿠아 블루 느낌이잖아요. 그죠? 겉에는 에메랄드색에다가 여기 아쿠아 블루잖아요. 어, 그래갖고 컬러가 요렇게 배색이 돼 있기 때문에 소매를 여러분 이렇게 살짝 걷으셔도 예쁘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얘는 요렇게 입었다가 또 어떤 날은 요거 떼고 입었다가 어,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해. 이 카라를 붙이면 밑에 아이보리색 바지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 엄청 가벼워. 그리고 여러분 되게 가볍습니다. 가단 오십사니깐요. 어, 본인들 가슴둘레 백팔이 나온다고 보시면 거의 칠십까지도 이거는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수량 없어요, 여러분. 두 장밖에. 너무 예쁘네요. 이건 진짜. 제가 봐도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몇 장?
이거 정로스예요.
정로스? 응. 자, 사십이 번이에요.
안 붙은 건 아니죠?
여러분 이거는 시스템 아시죠? 시스템. 네, 두 장 있어요. 이것도. 십칠만 구천 원이고, 와, 드디어 아이보리가 나왔다. 내가 올겨울은 아이보리 자켓을 못 봤거든.
어, 진짜 싸게 주네.
드디어 나왔네. 어? 여러분, 아, 또 우리 또 겨울왕국 해야지. 겨울왕국. <laughs> 애들만 보여주지 말고 자기들 겨울왕국도 한번 해줘야지. 엘사놀이 한번 해야지. 우리 더 늙기 전에. 어떻게 생각해? 어? 자, 가단 재볼게요.
여러분, 정 제가 붙여놓은 거 무조건 다.
어, 이 지금 하, 하실장이 정자 붙여놓으면 여러분들 눈치껏 아시면 돼. 응? 사인, 사인, 자기들.
음.
우리 사 년 차면 이제 사인 거의 부부야. 자, 육십오. <laughs> 가단 육십오. 자기들 나랑 쇼핑이 사 년이면 내가 자기들 엉덩이 사이즈도 다, 자기 신랑들은, 자기 신랑들은 자기네들 바스트 사이즈를 아니, 허리 사이즈를 아니, 힙 사이즈를 아니. 어? 작년에 육십육 입다가 올해 살쪄갖고 칠십칠로 바뀐 고객님들 신랑들 모른다? 관심이 없단 말이야. 그치? 근데 난 다 알잖아. 그러니까 내가 자기네들의 반쪽이야. 내가 소울메이트야. 안 그래? 그 개인적으로 얘기해갖고 자기네 애들이 대학을 가는지 안 가는지까지 다 알잖아, 내가. 그지? 어, 요번에 저기 뭐야 입학식 간다고 졸업식 간다고 또 따님들 옷까지 요즘은.
아유, 불티나네.
너무 예쁘지? 나를 보지 말고 얘를 봐주세요, 여러분. 자, 와, 이거는 그냥 칠십칠 고객님도 엘사 된다. 소매? 소매는 그냥 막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난 팔이 두꺼워가지고요. 사장님 아모리 몇이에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 반쪽 모니카 사장님.
자, 전체 화면 보시려면 화면 터치 한번 하시면 돼요.
네, 들으셨죠?
계속 말씀드리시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안쪽부터 나그랑으로 된 거의 장점은 뭐냐면 니트는 와이드해 보일 수 있어. 근데 이게 지금 카라가 tailored에다가 나그랑이 아니고 이건 플랫 카라기 때문에 시선이 안쪽으로 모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깡이신 분들 있죠. 아, 나 어깡이라서 못 입어요. 입을 수 있다는 얘기야. 플랫 카라가 이만큼이 받쳐주고 있잖아. 어깨가 요만큼밖에 안 보이잖아. 어깨가 슬림해 보인다니까. 신랑이 살 빠진 줄 안다고 뒤에서 보고 내 마누라인지 몰라. 이 사야 돼 이런 거는. 그래서 이렇게 와이드하게, 와이드하게 이렇게 접어주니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봐봐. 여기 하나만 채워도 예쁜데? 응? 굉장히 거룩해 보인다. 나 이 색깔 입으니까. <laughs> 자기들 거룩해 보이는데 가격이 십칠만 구천 원이 어떡하면 좋아. 이거 정인데. 응? 가, 아니 가격도 그렇지만 기장감 하면 디자인을 보세요. 여기 트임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또 밑에 굉장히 엣지 있게 여기가 다르다. 여기는 여러분 직각이고요. 요쪽은 살짝 굴려줬어요. 살짝 굴려줬어요. 힙 살짝 덮어요.
김기선님 담아주셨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 장 남았고요, 여러분들.
김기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김기선님께서는 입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네. 진짜 너무 이쁘죠? 왜냐하면 오늘 현장에서 구매하신 건 제가 여기서 바로 갖고 가서 여러분들 배송을 할 거기 때문에요. 구매하신 건 바로바로 입금해 주세요. 자, 위에 공지 확인 좀 부탁드리고 그래야지 가져갑니다. 물건을 확인하고 혹시 삼십만 원 이상 카드 결제 하실 분만 따로 지금 올려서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 링크 통해서 보내드릴게요. 맞죠? 그죠?
네, 그 링크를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채팅 주셔야 돼요, 여러분.
어,
네, 여기 클릭메이트 매니저님께서 제 씨에스 저희 쪽 오픈 채팅방 네, 네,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
어, 연결해 드릴 거예요. 네. 어, 혹시 레더 스커트도 필요하신 분 계시면 말씀 주시고요. 지난번에 자딕 팬츠 했었는데 그거 받으신 분들이 바지가 너무 편하다는 거야, 자기들. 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기님들. 자, 자딕 팬츠 이건 가격이 또 훌륭해, 가격이.
어, 받으신 분들 많으셨구나.
이십삼 번 삼만 육천 원.
네.
어, 삼만 육천 원인데 벨벳이요. 제가 그랬잖아요. 벨벳도 싼 벨벳은 금방 무릎 나오지 눌려. 일단 눌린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보니까 벨드가, 벨벳이 굉장히 촘촘하고 도톰해서 텐션감도 좋지만 여러분 약간 바디라인 잡아줘. 어, 후리지아님 카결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더 좋고요. 어, 그 처음이신 분들은 오픈 채팅방 나중에 여기 매니저님한테 연결하면 저희가 카드 링크 보내드려요. 네. 저한테 카드 사진을 막 찍어서 앞뒤로 막 찍어서 씨브이씨 번호까지 막 보내주세요. 나를 너무 믿는 거 아니야? <laughs> 내가 백만 원 금면 어떡하려고 그래. <laughs> 그러지 말고 링크로 결제하라는 거지.
아, 나도 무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네. 자, 이거 되게 도톰하죠, 여러분. 봐봐. 옆에서 봐봐. 음, 폭신폭신하거든? 어, 한파 걱정 없어요. 너무 따뜻하고요. 그 핏이 아주 이쁘고 요거 있잖아. 여기 이렇게 펄감으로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허벅지 굵으신 분들도 허벅지 라인이 시각적으로 날씬해 보여요. 이게 옛날에 이렇게 넓은 애들도 있었거든. 그럼 완전히 마이클 잭슨 되는 거야, 이제. 근데 이렇게 라인이 가느니까 그러니까 자딕이야. 너무 예쁘지. 밑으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스타일의 슬림 일자핏에 힙이 좀 이-, 있는 분들도 괜찮아요. 어, 이게 제가 그날 포장하다 보니까 라지 사이즈하고 엑라도 한 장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너무 나는 막 팔팔 입어야 하다 보면 하나 올리면 되는데 어, 라지로 하시면 그냥 오오 육육 칠칠 같이 입으시면 돼요.
음, 채팅 주시면 돼요, 꼬꾸미님.
오이신 분들 막 크지 않아요. 예, 괜찮고 꼬꼬미 어? 카결 꼭, 어, 삼십 이상 가능.
삼십 이상 가능. 꼬꾸미님은 저희 기준이시니까 제가 채팅 드릴 거예요.
어, 자기는 우리가 밴드 채팅으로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삼십 넘으면.
글로 결제하시면 돼요. 예.
네, 삼십 이상이에요, 여러분.
어, 삼십만 원 이상이어야 돼요. 합산 금액. 자, 이십사 번. 맞죠? 이십사 번. 얘도 이제 자딕 요거 뭐지? 장식이 딱 들어갔는데 얘는 그 대신 겉에가 압축울 같은 느낌의 단단한, 어, 소재예요. 그리고 얘도 안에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근데 얘는 포인트가 또 참 기가 막히다. 이 뒤에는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
네. 소리지아님, 선영님 감사합니다.
어, 시보리로 돼 있고 앞은 그냥 기본이야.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 근데 되게 별거다. 입으면, <laughs> 입으면 자기들 이렇게 옆에서 딱 봤을 때 이런 느낌이 들어. 이렇게 우리가 발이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지? 이런 느낌이 들어. 그냥 이건 뭐냐면 스포티한 느낌이 들고 여기다 단화를 신어도 너무 좋다는 얘기지. 어, 이거, 이거 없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되게 밋밋해. 엄마 바지 되는 거야. 진짜 엄마 바지. 어. 우리 또 아줌마 소리 들으면 발끈하잖아, 우리. 그치? <laughs> 우리 또 패션은 아줌마 아니잖아, 자기들. 귀여운 것만 좋아하잖아. 그치? 선영이님 감사합니다.
홍맘님 모릭스맥스 감사합니다.
콩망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일산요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것도 있어. 아까 앞에 못 들어오신 분들 이거 꼭 해야 돼. 자기들 이거 밍크 통으로 하나 한 마리 들어갔잖아. 이거 띄었다 붙였다 다 돼. 띄었다 붙였다는데 얘가 띄어진다는 얘기가 아니라 요렇게 귀엽게 플랫 컬러로 바뀐다는 얘기거든요. 구스, 구스백.
등록이
얘 삼십오 번. 구스백 에토프 컬러, 고급스러운 에토프 컬러 여러분.
아,
여기다가 안에 오트 입으면 진짜 이뻐. 오트 폴라 우리 지금 하고 어, 한 장밖에 없대 여러분.
선생님 저거 한 장이죠. 자, 올려드릴게요.
이거 하나래.
아, 정이에요?
정이에요. 이것도 정이고 이거는 또 사이즈가 근데 또 그, 그렇게 막 크진 않아. 한 육십육까지 입으시는 게 딱 좋아. 칠칠 언니도 또 울겠다. 자, 봐봐.
홍맘님 바지 맞으세요?
어, 바지 맞아. 응.
충분히 맞으세요, 홍맘님께서.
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홍마님 그리고 또 살 빠지셨잖아.
네.
그치? 아픈 거는 조금 속상하지만 아파서 살이 빠졌지만 어, 충분히 맞으세요.
자, 정이에요, 지금.
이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
컬러가 근데 내가 비슷한 거 시장 근데 이 제가 이게 이 컬러 이 섹션이 되게 중요해. 이 섹션 좀 크게 내가 방송 때마다 크게 잡고